순간 히브리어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하다 보니까 창세기 1장 1절, 출애굽기 20장 2절 대표적인 본문들을 계속 하고 있는데요. 한번 전체적으로 나중에 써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주제는 창세기 1장 1절이겠죠. 출애굽기는 구원자 하나님 20장 2절을 제가 했고, 오늘 레위기 같은 경우는 19장 2절, 그것도 일부분이죠. 자, 해볼까요? קדושים, 거룩하다, 이 복수형이죠. תהיו는 2인칭 복수 미완료. 너희는 거룩할 것이, 너희는 일 것이다. קדושים, 거룩 일 것이다. 아, 그게 맞죠? כי 이는 קדוש אני, 여기는 단수니까 나는 거룩하다. אדוני אלוהיכם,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다. 오늘은 아주 단순합니다. 이 말씀이 대단한 말씀이에요. 저도 이 말씀 하나 깨닫고 거룩의 방법은 바로 이 말씀이 있어요. 거룩은 저 혼자 되는 게 아니고 너희는 거룩하라. 이렇게 아무리 해도 사람들이 돋다가도 안 거룩해집니다. 오직 אני קדוש, קדוש אני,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연관될 때 이게 해결돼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קדושים, 거룩하다, תהיו, קדושים, 여기까지 끊어야 되죠. קדושים, תהיו, 따라합시다. קדושים תהיו, קדושים תהיו, קדושים תהיו, 너희는 거룩하라. כי קדוש אדוני, כי קדוש אדוני, 이는 나는 거룩하다. כי קדוש אדוני, 강조가 됐죠. קדוש가. 그리고 אדוני אלוהיכם, 너희 하나님, 복수 2인칭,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거룩하시기 때문이다. 이 말이죠. 한 번 더 해볼까요? קדושים תהיו, 따라할까요? קדושים תהיו, 너희는 거룩하라. כי קדוש אדוני, כי קדוש אני, קדוש אני, 내가 거룩하다. אדוני אלוהיכם. 한 번 더 해볼까요? קדושים תהיו, 너희는 거룩하라. כי קדוש אני, 나는 거룩하다. אדוני אלוהיכם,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여호와이다. 이렇게 한 번만 더 하고 마치죠. 레위기 19장 2절, קדושים תהיו, 너희는 거룩하라. כי קדוש, 거룩하다. אני, 나는 אדוני אלוהיכם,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קדושים תהיו כי קדוש אני אדוני אלוהיכם. 예, 거룩하신 하나님 통해서 거룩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레위기 주제입니다. 감사합니다.